자, Kim Si hwang TV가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이슈들이 생겼는지, 어떤 새로운 소식들이 올라와서 이목을 끌었는지 함께 최신 트위터 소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모양도 이름도 똑같은 우리 파이코인 개당 54,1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입출금이 되지 않기 때문에 가두리 양식장입니다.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2022년도 12월 31일에 연말 상장하고 500달러 찍고 그대로 하락하게 됩니다. 8개월 동안 하락을 합니다. 자, 요때 작년에 8월 달에 한번 상승, 올해 3월 달에 상승했습니다. 자, 지금은 40.3달러 쭉 일자로 횡보하고 있습니다. 거래하시는 분들은 그냥 거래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또 지금부터 몇 월 달까지 쭉 횡보할지 모르거든요. 이게 뭐 나는 한번 사두고 그냥 쭉 오래 뭐 존버해도 된다 이러면은 뭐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차피 올라갈 테니까. 근데 여기서 요까지 텀이 너무 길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여기 3월 달부터 또 텀이 또 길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사두면 거의 뭐 잊어버리고 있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24일이 마지막이고. 자, 팔로워 봅시다. 334. 자, 334만. 전에보다 또 빠졌죠. 자, 이제 늘었다가 빠졌다 하는 게 지금 계속해서 보이고 있네요. 아, 빠지는 거를 또 몇 번씩 이렇게 보다니 참 신기합니다. 자, 본사에서 무슨 공지라도 하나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호재를 하나 올려주셔도 되고 좀 소문을 내서. 이거 그전에는 한창 337이었잖아요. 지금 3만 명이 빠진 건데 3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인데 이거 조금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전에 봤던 것 같은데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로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방문한 웹사이트 목록의 상위에 올랐습니다. 지금 보면 1등이거든요. 파이코인이 1등이고 그 밑이 이제 비트코인, 뭐 폴리곤, 솔라나, 이더리움, 에이브, 체인링크, 폴카닷, 아발란체, 리플, 도지, 스텔라, 트론 이렇게 13등까지 쭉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메이커 코인들 중에 우리 파이코인이 방문자 수가 1등이라니까 이거는 뭐 진짜 대단한 거죠.
전 세계 많은 코인 하시는 분들이 관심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중에 open mainnet 되고 나면 이제 거래소에서 얼마나 상장을 하고 싶을까요? 수수료 장사하는 곳인데 거래가 뭐 엄청나게 일어날 거 아니에요. 파이 뉴스였습니다. 다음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1인자 다오월. 자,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또 반가운 migration 소식이네요. GBQQ 지갑에서 GABT 지갑으로 5천만 파이코인이 이체되었습니다. migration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캡처를 올려주셨고, migration이 뭐 근래에는 소식이 좋죠. 속도도 뭐 2배로 빨라졌다 하고, 또 댓글로 제가 migration 근래 통과하신 분 올려주세요 하니까 또 통과하신 분도 속속들이 나오고 있고요. 아직 통과 안 되신 분이 있다면 조금만 더 계시면 좋은 소식이 갈 거라고 봅니다. 다음 파이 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뉴스가 하나 올라오는 것 같죠? 트럼프는 미국 내 5천만 명의 암호화폐 보유자들이 나를 대통령으로 뽑을 것으로 기대하며 나는 암호화폐의 활발한 발전을 실현할 것이라고 말했다. 미국에서 글로벌 분산형 웹3 지갑은 파이입니다. 우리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도록 지원하고 웹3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기 위해 경쟁할 것입니다. 파이 지불이 미국을 포괄하도록 보장합니다. 전달해 주세요. 자, 트럼프가 원래 코인 관련해서 싫어했거든요. 달러가 뭐 최고다 뭐 이랬는데 이번에 나오면서 태도를 바꿨습니다. 이제 코인이 좋다. 그리고 코인 가지고 또 기부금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아마 트럼프가 될 것 같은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봤을 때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 우리나라는 미국에 돈을 더 줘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 펼쳐질 거고 우리나라는 안 좋죠. 근데 또 파이코인으로 봤을 때는 또 코인 쪽으로 봤을 때는 좋죠. 이게 참 뭐 그렇습니다. 어떤 거는 좋고 어떤 건 안 좋고 이렇게 됩니다. 자, 파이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뭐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 자체에 트럼프가 되면 더 좋다고 하니까 일단 그거를 뭐 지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계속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다틀라 68로 들어왔습니다. 모든 동영상, 사진 깨끗하게 다 틀어라. 요 말이죠. 지금 어떤 체육관 같습니다. 농구요 보이니까 체육관에서 어떤 파이코인 관련해서 모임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없지만 요렇게 뭐 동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대충 알 수가 있으니까 지금 중간에 여기 나오셔갖고 뭐라 뭐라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고, 파이코인 요 옷을 요렇게 갖춰 입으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필리핀도 뭐 역시 이 파이코인에 관련해서는 거의 뭐 진심인 나라죠.
이렇게 의자도 다 마련해 놓고 많은 분들이 또 오셨습니다. 어떤 강의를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모이고 이런 거는 상당히 긍정적인 거죠. 자, 필리핀의 소식을 다틀라 68에서 올려주셨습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동영상하고 보자, 사진이 첨부됐죠. 탄자니아는 자주 올라오네요. 예전에 올라왔던 게 자꾸 올가먹기로 올라오는 건 아니겠죠, 설마. 탄자니아의 파이 커뮤니티 GCV를 강화한 물물교환 거래 이벤트에 감사를 표합니다. 이들은 아프리카 전역에서 GCV의 통합과 성공을 축하하며 이를 최전선에 두는 공동 노력을 강조합니다. 자, 이렇게 탄자니아의 또 소식, 아프리카 소식도 심심찮게 올라오고 있죠. 탄자니아도 자주 본 것 같고, 아프리카인데 전혀 처음 듣는 뭐 그런 이름도 한 번씩 올라오고요. 그런 거를 밀어봤을 때 아프리카에 우리가 모르는 나라까지도 파이코인이 다 들어가 있다. 이런 걸로 봐야겠죠. 그리고 정말 관심 없다는 뭐 유럽 사람들, 그쪽에 좀 소식이 올라오면 참 좋겠죠. 관심이 아무리 없다고 해도 있기는 있을 거 아닙니까? 자, 유럽 쪽에 파이코인 소식들 올라오면 참 반가울 것 같습니다. 자, 파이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개척자 여러분, 검증인으로 얼마나 많은 검증을 해보셨나요? 파이 네트워크. 자, 카페 같은 데 보면은 파이코인 검증인으로서 활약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검증인 했을 때 보상이 주어지는 걸로 알고 있고, 뭐 양은 뭐 별로 없다고 봅니다. 이렇게 본인의 시간과 정력을 써서 이 파이코인의 KYC 통과를 늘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해주시는 귀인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난 몇 개 통과시켰다. 오늘은 뭐 100명 통과시켰다. 심심찮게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나는 검증인 켜놨는데 한 명도 안 올라오더라. 이런 분도 있습니다. 랜덤으로 뜨는 것 같은데 정말 파이코인 쪽에는 귀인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보면은 될 것 같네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